뜬. 자, 대화 다 끝냈고. 자, 이제 그러면 여기는 나중에 다시 오니까 올 일이 있으니까 파피루스 보러 가자.
그래, 나랑 데이트하러 돌아왔구나. 정말로 진지했었나 보구나. 널 정말 특별한 장소로 데려가야겠군. 내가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좋아하는 곳이야.
어딘데?
우리 집. 라면 먹고 갈래?
빰빰빰.
내 정말 좋은 집에 온 걸 환영해. 마음껏 편히 지내라고.
이것은 농담책이다. 농담책 안에 있던 것은 양자 물리학책이었다. 안을 들여다봤다. 양자 물리학책 안에 있는 또 다른 농담책이 있었다. 안을 들여다봤다. 그 안에는 또 다른 양자 물리학책이. 그만두기로 했다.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쇼야. 새 프로가 나올 때까지 채널을 고정해주세요 FT라고 나오고 있다. 뭐? 평소엔 이것보다 훨씬 더 나았어. 이건 그냥 나쁜 에피소드야. 이걸로 판단하지 마.
소파를 만져보았다. 뭔가 덜컹거리는 소리가 났다. 소파 안에서 떨어진 동전 무더기를 발견했다. 20골드를 얻었다. 그냥 낡은 소파다. 더러운 양말에 여러 개의 쪽지가 붙어있다.
샌즈, 네 양말 좀 가져가.
알았어.
다시 내려놓지 말고 치우라고.
알았어.
겨우 5cm 옮겼잖아. 형방으로 가져가.
알았어.
그리고 다시 가져오지 마.
알았어.
아직도 여기 있잖아.
내 방으로 가져가지 말라고 한 거 아니었어?
때려쳐. 그건 쓰레기통이야. 언제든지 만나봐도 돼. 아하, 내 음식 박물관에 관심이 가는 건가? 자, 내 예술과 같은 작품들을 감상해봐.
자, 냉장고의 절반은 스파게티라고 적힌 통이 가득 차 있다. 나머지 공간은 다 먹은 감자칩 봉투가 우겨져 있다.
인상적이지? 싱크대 높이를 좀 높였어. 이제 아래에 뼈를 넣을 수 있어. 한번 보시라. 아니, 저 망할 개를 쳐봐. 젠장할.
샌즈, 이런 불쾌한 음악으로 내 삶을 오염시키지 마. 잊어버려. 우리 형은 항상 밖에서 식사를 해. 하지만 최근에 무언가를 굽기 시작했어. 그것은 키슈 같았어. 하지만 달걀을 넣은 게 아닌 뭔가 달달한 게 들어있었어. 정말 이상하지? 이건 내 형의 애완 돌이야. 돌을 <laughs> 늘 먹여주는 걸 잊어버리더군. 그래서 이걸 돌보는 건 언제나 내 몫이지.
바위가 설탕가루로 덮여있다.
고전 명화야. 늘 내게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일깨워주지. 거긴 내 방이야. 둘러보는 건 잊지 말 생각이라면 안으로 들어가서 아무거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데이트할 때 하는 것들을 하자.
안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모두 다 봤다면 말이지. 데이트를 시작해볼까?
예.
좋았어. 데이트 시작.
데이트 시작.
도착했다. 데이트할 장소에 말이야. 나 사실 이런 거 해본 적 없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 이름에는 철저한이라는 의미가 새겨져 있으니까. 내가 몰래 데이트 교본을 도서관에서 가져왔지. 우린 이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다 된 거야. 어디 볼까? 1단계. 키보드에 있는 C키를 눌러서 데이트 HUD를 작동하시오. 세상에, 정보통이 된 기분이야. 두 번째 단계로 갈 준비가 된 것 같군. 2단계. 제안을 한다. 데이트를 하자고. <clears throat> 인간이여, 나 위대한 파피루스는 너와 데이트를 하겠노라. 정말로? 세상에. 내 생각엔 3단계로 넘어갈 때가 됐다는 뜻인 것 같군. 3단계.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 멋진 옷을 입어라. 잠시만 기다려. 옷을 입어라. 네 머리에 두른 그 두건. 넌 지금 옷을 입고 있잖아. 그것뿐만이 아니야. 오늘 아까부터 너는 옷을 입고 있었어. 아니야, 그럴 리가. 처음부터 나와 데이트를 하고 싶었다고? 아, 이럴 수가. 다 계획하고 있었어. 나보다 데이트를 훨씬 더 잘하잖아. 안 돼. 너의 데이트 파워가. <laughs> 아직 나를 넘어섰다고 생각하지 마. 나의 위대한 파피루스는 데이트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고 앞으로도 안 질 거야. 나도 충분히 너쯤은 따라잡을 수 있어. 보다시피 나 또한 옷을 입을 수 있다고. 게다가 난 평상복 안에 내 특별한 옷을 항상 입고 다닌다고. 누가 나한테 데이트 신청할까봐 얘기하는 건데 보아라.
예, 나의 비밀스러운 스타일이 어때? 안 돼! 진심 어린 칭찬! 하지만 넌 이 옷에 숨겨진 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그러므로 네가 방금 한 말은 무효다. 데이트의 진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네가 내 비밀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말이야. 하지만 절대 못 찾을걸.
어제 확인했었죠, 여기.
내 모자, 내 모자, 내 모자! <laughs> 그래, 내 비밀을 찾았군. 선택의 여지가 없구만. 선물이야. 바로 널 위한 선물이지. 이게 뭔지 알아? 스파게티. 네가 생각하고 있는 그거지? 그치? 맞아. 그런데 아니기도 해. 그저 평범한 파스타가 아니야. 장인의 작품이라고. 오크통에서 잘 수석된 비달글 같은 스파게티. 그리고 마스터 셰프인 파피루스가 요리했지. 인간이여, 끝을 낼 시간이다. 더 이상 도망갈 곳은 없다.
한입 조금 먹었다. 얼굴이 반사적으로 일그러진다. 형용할 수 없는 맛이 난다.
아주 열정이 가득한 반응이야. 분명 내 요리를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그리고 나아가서 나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아이, 아이, 안 돼! 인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 넌 나와 사랑에 빠진 거야. 네가 하는 모든 것, 네가 하는 모든 말 모두 나를 위한 거였어. 인간, 나도 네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이제 내 기분을 말해줄 거야. 이제 너한테 말해줄 거야. 나 파피루스는, 나는 여기 좀 덥지 않아? 아니면 나만 그런가? 이런 젠장. 인간, 나는 미안해. 네가 그런 식으로 날 좋아하는 걸 좋지 않아. 내 말은 그러니까 로맨틱하게. 내 말은 나도 진짜 노력해봤어. 네가 나한테 계속 작업을 걸어서 난 너랑 데이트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데이트를 하면 서로에 대한 열정이 피어날 거라고. 나에게 너의 열정을 맞출 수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나 위대한 파피루스는 실패했어. 전과 같은 기분이야. 그리고 대신 너와 데이트를 하면서 너를 더 깊게 끌어들이기만 했어. 나를 향한 너의 강렬한 사랑으로, 탈출할 수도 없는 열정이란 어두운 감옥으로. 내 소중한 친구에게 어떻게 이런 짓을 해버린 거지? 아니야, 잠깐 틀렸어. 난 어떤 것도 실패하지 않아. 인간, 내가 널 이 괴로운 시간 속에서 구해주도록 하지. 너의 멋진 친구로 계속 남아줄게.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던 척하고, 어쨌든 넌 정말 멋지니까. 너와의 우정을 잃은 건 너무 비극적일 거야. 그러니 제발 너에게 키스를 안 해준다고 해서 울지는 말아줘. 왜냐하면 난 입술도 없거든. 그리고 말이야, 언젠간 나만큼 굉장한 사람을 찾게 될 거야. 아니, 그건 아니겠지만, 하지만 두 번째로 굉장한 사람을 찾는 걸 도와줄게. 예.
아, 만약에 나한테 연락하고 싶다면 여기 내 핸드폰 번호야. 언제든지 전화해도 좋아. 물론 플라토닉하게. 그럼 이제 갈게.
뭐래 병신이. 뼈들이 담긴 상자다. 레이싱카 모양의 침대다. 잘 정돈되어 있다. 이 책장들은 퍼즐 만들기 대한 두꺼운 책들로 가득 차 있다. 그리고 애들 동화책이랑 많은 섹시한 로봇들의 액션 피규어다. 낡은 해골 깃발이다. 컴퓨터의 인터넷 브라우저가 소셜미디어 사이트에 접속해 있다. 아, 이거 봤어야 되는데 이거 설명해주는 거. 안에는 옷들이 가지런히 걸려있다. 차이고 말았다. 괜찮아. 그래봤자 해골 따위야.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하러 가죠. 다시 이제 동굴 넘어가면은 그거 있다 그랬죠?
야, 너도 언다인을 찾으려고 여기에 숨어 있는 거야? 짱이다. 언다인이 최고야. 그렇지? 나도 언젠가 크면 그분처럼 되고 싶어. 야, 부모님한테 내가 여기 있다는 건 말하지 마. 알았지?
이건 메아리 꽃이야. 마지막에 들었던 걸 반복해. 계속해서 말이지. 자, 흐르는 물소리가 당신의 의지를 채워준다. 뭐? 직업이 두 개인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운 좋게도 직업이 두 개라는 건 쉬는 시간도 두 배라는 뜻이지. 그릴비의 식당에 갈 건데 너도 올래? 좀 그렇다면 내일은 잠시 손 떼야겠어. 빰빰빰빰. 이쪽이야. 내가 지름길을 알지. 괜찮은 지름길이지? 응? 내가 죽였던 애들 다 있네. 아니, 살렸던 애들. 원래 이거 죽이고 오면 저 개들이나 lesser dog인가? Greater dog인가? 걔 없어. 옆에 있는 애들도 없고. 어이 모두들. 안녕 센즈.
안녕, 센즈.
어이 센즈, 너 몇 분 전에 여기 아침 먹으러 왔었지 않아? 아니야, 적어도 30분 전에는 아침 먹은 적 없어. 아마 브런치를 생각하고 있나 본데. 여기 편히 앉아있으라고. 이런 앉는 자리는 조심하라고. 가끔 이상한 놈들이 자리에 방귀 쿠션을 놔두곤 하거든. 어쨌든 주문하자. 뭘 먹을래? 당연히 햄버거지. 에이, 그거 좋은데? 그릴비, 햄버거 2개 주문할게.
그래, 그래서 네 생각에 내 동생 어때? 멋져. 그래, 물론 멋지지.
자, 여러분들 12시 얼마 안 남았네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 옷 매일 입으면 너도 멋질걸. 걔는 반드시 벗어야 할 때만 그 옷을 벗는다니까. 아, 적어도 빨기는 한다고. 그러니까 옷을 입은 채로 샤워를 한다는 거지. 음식이 나왔네. 케첩 좀 뿌릴래? 뼛속까지 식욕이 넘치는구만.
당신은 케첩을 찍었다. 마개가 떨어져 당신의 음식에 케첩을 부어버렸다.
어이쿠. 에이, 됐어. 그냥 내 거 먹어. 어차피 별로 배 안 고파. 어찌됐건 파피루스가 정말 열심히 한다는 건 알아둬. 진짜 열심히 근위병이 되려고 하는 거 말이야. 한 번은 근위대장의 집으로 찾아가서 자기를 넣어달라고 사정했지. 당연히 대장은 문을 닫아버렸어. 새벽이었거든. 헌데 다음날 파피루스가 계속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걸 본 거야. 그 집념을 보고 대장은 전사훈련을 시켜주기로 했어. 그건 아직 현재 진행 중이야. 아, 맞다. 물어보려고 했던 게 있는데 말하는 꽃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그래, 전부 알고 있구나. 메아리꽃. 습지 전체에 퍼져 있지. 뭔가 말해주면 그걸 몇 번이고 계속 반복해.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글쎄, 파피루스가 어느 날 재밌는 걸 말해주더라고. 가끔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꽃 한 송이가 나타나서 속삭인대. 아첨, 조언, 응원, 예언도. 이상하지 안 그래? 누가 메아리 꽃으로 걔한테 장난치나 봐. 잘 좀 봐줘. 알겠어? 고마워. 뭐 참 긴 휴식이었네. 날 이렇게 오래 땡땡 치게 하다니. 아, 그러고 보니 나 완전 빌터털인데 돈 좀 대신 내줄래? 망골 뜨면 돼. 어? 아, 장난이야. <laughs> 그릴비 외상으로 달아둬.
빰빰빰빰.
그나저나 뭔가 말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까먹었네.
빰빰빰빰. 좋아. 계속해서 진행해보자. 빰빰빰빰빰. 자, 다시 가야 돼. <laughs> 빨리 가는 길이 없어가지고. 여유롭게 한번 가보지 뭐.
자, 여기 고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저의 사리사욕을 위해 아름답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상자가 있다. 안에 아이템을 집어넣거나 꺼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겠어? 상자 안에 넣은 아이템은 쓸 수가 없다고. 상자를 싫어하는 이가 올림.
아야!
분명 뭔가를 본 것 같아. 저 쏟아지는 물 뒤에 말이야. 어? 폭포 뒤에 카메라가 있었네? 자, 다시 간다. 이 폭포 뒤에. 그렇지. 바닥에 발레복이 놓여있다. 가져갑니까? 낡은 발레복을 얻었다. 좀 솔직히 게임 성향상 좀 어려운. 두유노 비빔팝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다는 건 아는데 그래도 좀. 자, 낡은 발레복을 장비했다. 좀 이거 발레복 입으면 그 모양도 좀 바뀌었으면 좀 더 괜찮았을 텐데. 자, 이제 드디어 어제 진행도 거의 따라잡았네.
아이, 안녕 언다인. 오늘의 보고를 하러 왔는데 내가 전에 너한테 말한 인간 말이야. 어? 녀석과 싸웠냐고? 그럼 싸웠지. 아주 용맹스럽게 싸웠지. 뭐라고? 내가 걔를 사로잡았냐고? 글쎄. 아니, 정말 열심히 시도했지만 언다인 결국에는 실패했어. 뭐라고? 네가 직접 인간의 영혼을 가져가겠다고? 하지만 언다인, 걔를 박살낼 필요는 없잖아. 알잖아. 알지? 알겠어. 어떻게든 최대한 도와줄게.
얘 진짜 포스 장난 아니다.
요, 그분이 너 쳐다보는 거 봤어? 정말로 끝내줬어. 너무 부럽다. 그분의 시선을 어떻게 끈 거야? <laughs> 자, 가자. 나쁜 놈들을 때려눕히는 걸 보러 가자고. 에이.
언다인 빠돌이구나. 다리꽃은 수면에서 한 추를 이루면 꽃이 피어납니다. 그렇답니다. 1, 2, 3, 4. 자, 여러분들 12시 얼마 안 남았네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론이 몸자랑을 하며 나왔다. 몸자랑. 당신은 힘을 주었다. 아론은 두 배로 힘을 주었다. 피해량이 두 배 늘었다. 설마? 하지만 쉽게 당하지 않는다. 아론은 당신이 또 몸풀기를 기다린다. 당신은 더 힘을 주었다. 아론은 세 배로 힘을 주었다. 피해량이 두 배 늘었다. 좋아! 하지만 넌 안 져. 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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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 아론은 당신이 또 몸풀기를 기다린다. 당신은 힘을 주었다. 아론은 힘을 꽉 주었다. 아론은 너무 힘을 줘서 방 바깥까지 튕겨 날아갔다. 승리했다. <laughs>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축하합니다. 당신은 퍼즐풀이에 실패했습니다. 그래, 어제 여기 낚였었지. 하지만 실수를 한다면 종꽃을 사용해서 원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 되돌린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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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따르릉. 안녕, 파피루스야. 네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냐고? 간단하지. 네 번호를 찾을 때까지 모든 번호를 다 눌러봤어.
뭐야, 뭐 집착남이잖아 이거.
<laughs> 그래서 뭘 입고 있어? 에, 내 친구가 궁금해하길래 묻고 있는 거야. 친구 말로는 네가 입고 있던 게 그거라고 하던데. 지저분한 발레복. 진짜야? 네가 지금 입고 있는 게 그게 맞아? 지저분한 발레복?
그래, 네가 입고 있는 게 그거구나. 지저분한 빨래복. 알았어, 윙크윙크. 좋은 하루 보내.
먼 옛날엔 괴물들은 소원을 하늘의 별에 속삭이곤 했다. 그 소원을 온 마음을 다해 빌었다면 소원은 현실이 될 것이다. 하지만 보이는 거라곤 천장에 반짝이는 돌뿐이다. 소원의 방. 수천 명의 사람들의 소원인데 잘못될 리 없어. 왕께서 보여주실 거야. 빨리 언니 소원을 빌어. 워슈아가 이리저리 움직이며 다가왔다. 씻어볼까? 워슈아에게 깨끗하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워슈아는 기뻐 뛰어다닌다. 자, 워슈아는 작은 새와 친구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얘는 이렇게 잡으면 되고. 나와 내 동생이 언젠가 진짜 별들을 봤으면 좋겠어. 지하니까 여기가. 자, 망원경을 들여다봅니다. 벽을 살펴봐. 아, 내 별자리가 저번 주와 똑같아 보이네. 살렸어요. 고대의 글들이 벽을 덮고 있다. 겨우 읽을 수 있다. 인간과 괴물의 전쟁. 왜 인간이 공격을 했는가? 두려워할 게 없었던 듯하다. 인간은 엄청나게 강했고 그 위력은 주변 괴물들의 영혼마저 집어삼킬 정도였다. 모든 괴물들의 영혼은 단 한 명의 인간의 영혼의 위력과 맞먹었다. 인간에게는 약점이 있다. 모순적이게도 그것은 바로 그들의 영혼의 힘이었다. 그 힘으로 영혼은 인간이 죽은 뒤에도 그 몸을 빠져나와 존재할 수 있다. 괴물이 인간을 쓰러뜨리면 인간의 영혼을 취할 수 있다. 인간의 영혼을 지닌 괴물은 막강한 힘을 지닌 짐승이 된다. 기묘하게 생긴 생물의 그림이다. 이 그림을 보니 마음이 뭔가 매우 불편하다. Go!
Oh, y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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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우 씨. 겁나 빨라. 극복! 극복!
어? 자, 아니 너는 언다인 빠돌이?
야, 방금 봤어? 언다인이 날 만졌어. 다시는 얼굴을 씻지 않을래. 야, 넌 운이 나빴네. 네가 조금만 더 왼쪽에 서 있었다면. 요, 걱정하지 마. 다시 언다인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아야.
치즈가 좀 오래되었는지 마법의 크리스탈이 자라나 있다. 치즈가 탁자에 들러붙었다. 찍. 언젠가 쥐가 신비한 크리스탈에게 치즈를 꺼내갈 것을 알기에 당신의 의지가 충만해진다. 그렇단다. 망원경 사업을 시작해볼까 생각하고 있었어. 이 최고급 망원경을 이용하는데 보통은 5만 골드를 내야 하는데, 하지만 넌 내 지인이니까 공짜로 써도 돼. 어때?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두 권 넣어놓고. 상점을 옮겼는데도 여전히 손님이 없네. 아, 다행히도 방법을 생각해냈어. 펀치카드야. 나 아이스크림을 살 때마다 상자에서 펀치카드를 하나씩 가져갈 수 있어. 카드를 3개 갖고 있으면 공짜 아이스크림 하나와 교환할 수 있지. 이렇게 하면 분명 고객들이 돌아올 거야. 아니, 이 날씨에 아이스크림을 판다는 그 사고 자체가 잘못됐다는 생각은 해보지 않는 것이니. 아이스크림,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차가운 아이스크림이야. 지금은 겨우 25골드야. 알았어, 하나 사겠어. 카드는 박스에 넣어뒀단다. 자, 고대의 글자 위에 21가지 다른 맛의 목록이 칠해져 있다. 배스킨라빈스 21이야? 다음. 별이란
게 뭐야? 만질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죽일 수 있는 거야? 혹시 네가 별이야?
누차 말하지만 별은 하하 부인. 무슨 소리야? 미친 소리 그만해. 아니, 카드 나중에 한 번에 갖고 가는 거 아니야? 상관없잖아 지금. 안 갖고 가도. 어차피 이거 가져가봤자 그거잖아요. 다시 넣어놔야 되는데 공간 차지하니까.
이것도 아이템 박스처럼 호환되지 않을까? 다른 지역에 있는 것 그거랑도. 왜냐면 상자니까. 당신은 지나가다 대화를 들었다. 아니면 빌 소원이 하나도 없는 거야? 당신은 지나가다 대화를 들었다.
하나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바보 같은 거야.
자, 당신은 몰드 스멀에게로 걸어갔다. 한 켤레의 발레 신발이 있다. 그래, 쓰지 않더라도 발레 슈즈를 갖고 가자. 빰 빰 빰 빰.
안녕, 파피루스야. 내가 옷에 관해 물었던 거 기억나? 글쎄, 그걸 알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더라니까. 걔 의견으로 너는 무지 살인자스럽대. 근데 넌 이미 알고 있을 거야. 왜냐면 너도 알 테지만 네가 말했던 옷을 걔한테도 말해줬거든. 바로 지저분한 발레복. 왜냐면 나도 눈치챘거든. 너라면 그런 의심스러운 질문을 받곤 당연히 분명 옷을 갈아입었을 거라고. 넌 정말 똑똑한 놈이야. 이게 너도 안전하고 나도 거짓말을 안 하는 방법이지. 배신 같은 건 일어나지 않는 거라고. 모두와 친구가 되는 거 쉽다.
헛소리야. 자, 워슈아가 또 이리저리 움직이며 다가왔다. 아! 피자를 씻어내다니 무서운 분. 피자를 씻으면 어쩌자는 거야. 큰일 나지. 당신은 지나가다 대화를 들었다. 그런 말 마. 빨리 나 정말 안 웃을 테니까. 빨리 빨리. 영혼을 취하는 힘. 이것이 인간들이 두려워했던 힘이다.